2030 월드엑스포 준비 상황을 점검 또 평가하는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이 오는 4월 서울과 부산을 방문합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이 기간 동안 유치 의지와 시민들의 열망 또 부산의 매력을 알리기 위해서 불꽃 축제와 K-팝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상준 기자입니다.
8명으로 구성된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은 당초 계획보다 하루 이른 오는 4월 2일 한국에 도착해 7일까지 서울과 부산에서 엑스포 개최 관련 실사를 진행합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실사단의 이동 경로인 인천공항과 서울역, 부산역, 해운대, 북항 재개발 지역 등에서 다양한 캠페인과 행사를 열어 유치 열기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특히 부산에서는 불꽃 축제와 K-팝 공연 등이 열리고 각종 시민 참여 행사가 마련됩니다. 부산시와 16개 구군, 경찰 등은 준비 상황 보고회를 열어 실사 기간을 엑스포 위크로 지정하고 부산의 매력을 최대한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최대한 감동을 줄 수 있도록 구성을 해서 그야말로 2030 엑스포는 부산에서 열려야 된다는 확신을 우리 실사단에게 심어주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실사단을 대상으로 분야별로 4차례 주제 발표를 합니다. 실사 결과 보고서가 오는 6월 열리는 총회에서 투표권을 가진 171개 회원국에 전달되는 만큼 이번 실사가 개최지 선정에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실사단들이 보는 것은 정부의 의지죠. 국가의 유치 의지를 확인하게 되고요. 또 중요한 것이 개최 도시의 열망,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게 됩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또 한국에 앞서 다음 달 열리는 사우디 리야드의 현지 실사 상황을 지켜보며 차별화된 홍보 전략을 짜기로 했습니다. 강력한 경쟁 상대인 사우디 리야드에 비해 아직 부산이 뒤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는 만큼 4월 현지 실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분위기를 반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이상준입니다.